네, 저는 괴산에서 산촌활성화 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임찬성이라고 합니다. 귀농은 말 그대로 그 이전에 시골에 산다라는 말을 조금 좀 근사하게 한 말이잖아요. 근데 귀농은 농업에 종사하면서 삶을 영위하겠다라는 건데, 요즘은 이 농업만으로 삶을 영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이제 은퇴하고 퇴직하신 분들은 오랫동안 자기 직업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농업으로 새로 출발한다는 건 쉬운 문제가 아니죠. 근데 이제 농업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그 삶의 문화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일자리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그런 분들이 어, 산림, 산촌, 임업, 어, 그다음에 문화예술 이런 쪽으로 어, 그 새로운 그 지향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어떤 교육이나 아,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필요 때문에 만들게 됐죠. 그러니까 지방소멸이라 하면 결국은 여기가 살만한 공간이 아니라서 어, 있던 사람이 떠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 거잖아요. 노인들이 돌아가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문제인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행복해지면 부르지 않아도 올 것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삶의 질이 높아지면 꼭 도시 수도권에서만 살 게 아니고 좀 더 풍성한 삶의 그 환경을 찾아서 오는 분들이 많아지지 않겠어요? 그걸 저희는 산촌 활성화라고 하는 거고요. 농촌 활성화나 산촌 활성화나 같은 개념이겠지만 어디를 기반으로 어떤 걸 메인으로 해서 삶을 영위하느냐, 이 방식의 차이가 조-, 조금 존재하겠죠. 충북은 사실은 뭐 국민들에게도 어떤 특별한 특장점이 부각되는 뭐 드넓은 평야가 있는달지 뭐 바다를 전면하고 있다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고요하고 무난하고 평온한 데잖아요. 근데 그게 이전에 이제 산업시대에는 어, 그 큰 이렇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지만, 지금과 같은 치유와 힐링의 시대에는 또 복지의 시대에는 외래 이제 그런 요소들이 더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갖고 있는 맑은 자연, 환경, 어, 그런 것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또 도시 수도권에서 두 시간 내 거리고 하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선택지가 어, 넓어질 수 있고, 또 거기에 인문학적인 요소들, 삶의 질, 문화예술의 어떤 기반이 더 풍성하다면 우리처럼 사실 좋은 데가 없죠. 예, 저는 그런 게 앞으로 부각돼야 될 장점이고 재발견돼야 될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치의 재발견이라고 하잖아요. 업사이클, 업사이클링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재화를 다시 재사용하는 것뿐만 아니고 사실 그동안 어, 소홀했었던 것들을 또 그렇지만 어, 가치 있는 것들, 그리고 수없이 많은 공적 자금이 투여됐지만 제대로 주인을 찾지 못하고 제대로 쓰임을 찾지 못해서 어, 방치되어 있는 것들도 많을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청남대를 다시 리뉴얼 하듯이 이런 보석 같은 그 자산들을 새로 가치를 부여하고 스토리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상품성을 부여하고 또 선택하게 만드는 거, 그게 이제 업사이클링 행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사님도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환경이 얼마나 소중한 환경인지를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것을 지금 시대에 맞게 다시 리뉴얼하는 것은 그런 시각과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전국에 유명한데 뭐 풍광이 좋은 데는 넘치잖아요. 그러나 지금 시대에 맞는 버전으로 만들어내는 것은 그런 가치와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가능하다고 생각돼서 지사님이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사업도 저는 전적으로 제가 하려고 하는 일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관청에서 만든 조직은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제 이런 플랫폼이 사실 그동안은 농업 농촌 쪽에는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산촌 부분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먼저 만들어서 하나의 전형을 만들고, 그러면은 그런 전형이 다른 데서도 지금 뭐 지방소멸 대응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지금 표방하고 있는 컨텐츠가 널리 받아들여지고 인정된다면 그런 장르를 개척할 수 있는 좀 선구적인 길을 갈 수 있다면 좋겠고, 어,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강원도나 경북이나 또 경남이나 이런 저희와 비슷한 환경을 갖고 있는 데서도 우리를 많이 벤치마킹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좀 조직으로 잘 갖춰지고 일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주민들이 또 호응하고 또 도시민들이 선택하고 한다면은 어, 새로운 길 하나를 낸다라는 것으로 저는 제 꿈을 갖고 있습니다.